스트라이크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돈이 되는 정보만 말씀드리는 유빈입니다. 이 스트라이크가 강한 시세가 나오고 지금 다시 한 번 더 가격 조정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8월 21일 날 이제 상폐가 곧 남아있기 때문에 마지막 상승빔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노리셔야 여기서 후회 없이 exit할 수 있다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7월 28일 딱 5일 전에도 여기 구간에서 매수하지 말고 저와 이 하단 구간을 함께 매수하자고 말씀을 드렸죠. 세력들이 지속적으로 물량 털기를 할 건데 우리가 이 흐름에 맞춰서 함께 수익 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어떻게 됐죠? 강한 반등이 나와줬더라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약 26%의 상승이 나와줬는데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과 23% 수익을 내고 지금 흐름은 이어 다시 한번 더 지켜보고 있습니다. 14,100원에서 14,000원 구간에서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더 이 지지받는 흐름을 보고 함께 매수할 예정에 있고, 만약에 이탈이 나오게 될 시 추가적으로 중단 라인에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 번 더 타점을 드릴 예정이 있어요. 현재 이 스트라이크의 주봉을 한번 보시면 강한 시세가 나오고 가격 조정 나오고 강한 시세가 나오고 어떻게 됐다? 지금 가격 조정이 나왔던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왔을 때 이때 우리가 수익 내고 세력들과 함께 빠져나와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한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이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7409-0438로 여러분들이 부자 이 두 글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 타점 받고 함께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신 분들에게 제가 어제 이 만트라 코인 추천을 드렸고 오늘 이 만트라 코인 20% 수익이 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수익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수익들 제가 늘 여러분들 옆에서 이 타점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 받고 수익 같이 함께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중요한 내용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여러분들이 늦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7월 초에도 연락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고 7월 14일에도 지금 너무 늦은 건 아니겠죠? 저랑 함께 부자 되고 싶어서 부자라고 연락을 주셨는데 제가 봉크코인 매수 가격 추천드리고 보시는 것처럼 0.0368원에서 매수 신호 나가고 그리고 0.055원에서 매도 신호 나가며 수익률 약 50%를 달성을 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이 타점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우리가 매도 가격 정확하게 타겟을 하면서 수익률을 달성했지만 그 다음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서 조정 자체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래서 정확한 타점이 들어가야 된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 리플코인 같은 경우도 7월 22일에 세력들의 지갑에서 1조 금액이 유출됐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리플코인 전부 다 매도 신호 보내드렸는데요. 이때 당시 가격이 4,764원이었습니다. 보시면 현재 가격이 어떻죠? 마이너스 12%가량 하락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여러분들이 절 통해서 정확한 타점을 받고 리스크도 피하고 수익도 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7월 23일에도 사라 AI 코인 촬영을 하면서 이때 당시 가격 142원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150원에서 우선 함께 매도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7월 19일부터 사라 AI 함께 모아갔었고 7월 23일 날 서서히 매도 가격 도달했지만 여기서 저는 여러분들이 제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속적으로 연락을 드리며 추가적으로 이 매도 가격도 수정해 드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AI 호재로 인해 가격 자체가 급등을 하고 있었고 저희는 180원, 200원까지 함께 끌고 나갔었죠. 7월 23일 날 저녁에 연락 주신 분들도 모두 다 브리핑을 받고 함께 수익을 냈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바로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서 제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런 리스크 자체를 피했다고 볼 수가 있고, 우리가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통해서 함께 수익을 내셔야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던 비결이 저는 현재 세력들과 고래들의 지갑을 지속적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어떤 포지션을 갖고 있는지 또 어떤 알트코인들을 매수하는지 여러분들에게 분석하여 이렇게 알림 서비스를 진행해 드리고 있고, 우리가 이렇게 몇백억에서 수천억까지 투자를 진행하는 이 고래들의 지갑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무료 브리핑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여러분들이 꼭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인 010-7409-0438로 여러분들이 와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코인 종목 저한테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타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 이 기회는 우리가 빨리 행동을 해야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저 편하게 저에게 연락 남겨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분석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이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7월 달에 단 하루 만에 가장 큰 수익을 낸 이 하이퍼레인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하이퍼레인도 제가 연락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하이퍼레인 매수 신호 알림을 드렸습니다. 당시 상장이 됐는데 세력들이 강하게 매수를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브리핑을 드렸고, 제가 이 상장 코인이기 때문에 매도가 50에서 80% 목표로 실시간으로 타점 안내 도와드렸죠. 보시면 6시 13분에 여러분들에게 매수 알림 드렸고, 10시 13분에 1차 매도 가격 604원에서 매도 알림 드리고, 10시 37분에 800원에 전부 다 매도 신호를 보내드리며 수익률 약 160%를 달성했습니다. 이 구독자분이 이렇게 처음에 믿기지 않았는데 하루 만에 이 수익률이라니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연락을 주셨죠. 하이퍼레인 저도 세력들이 매수하는 걸 보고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는데요. 여기서 매수를 하고 800원에 전부 다 매도를 진행하면서 160%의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이렇게 코인 시장은 늘 기회가 열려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붙잡고 싶고, 제가 이렇게 문자 서비스를 진행하다가 저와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들 계셔서 제가 이 소통방도 현재 개최했습니다. 저희 소통방 수익률을 보시면 세이코인, 수익, 퍼치 펭귄, 폴리메시 등 다양한 알트코인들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최근에도 이렇게 아크코인 수익 내면서 많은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수익 인증 남겨주세요. 제가 이렇게 수익 인증 남겨주시면 저 또한 너무 기쁘고, 저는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볼 때마다 더 큰 행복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타점 안내 도와드리는 이유는 현재 기회가 크게 열린 시장이기 때문에 제가 이 세력들을 분석해서 내 타점이 왔을 때 함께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러면서 제 유튜브 채널이 크게 키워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기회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스트라이크도 이 타점이 왔을 때 제가 여러분들 곁에 이 파트너로 있으니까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7409-0438로 여러분들이 부자 이렇게 두 글자 연락 한 번씩 남겨주세요. 제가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중요한 꿀팁 한 가지 말씀해드리자면, 우리가 이 알트코인을 매수할 때 차트를 잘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수많은 정보 싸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사이트는 김프가라는 사이트인데요. 여기 김프를 보시면 마이너스인 모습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즉 이 말은 역프라는 이야기인데요. 한국인들의 이 코인 투자 심리가 아직은 크게 낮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런 코인 가격은 누가 상승시켰을까요? 바로 해외 투자자들의 강한 매수세로 코인 가격 자체가 이렇게 상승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김프가 양수로 전환이 됐을 때 이때는 시장이 가열됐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투자를 조심해야 된다고 볼 수가 있고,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정보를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현재 보여드리는 차트는 이제 토탈3라는 차트입니다. 이 토탈3 차트는 처음 듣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저항 구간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조심해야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토탈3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나머지 암호화폐들의 시가총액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즉 이렇게 상승을 해야 알트코인들의 펌핑 순환매가 시작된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시점은 저항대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섣부른 매수보다는 저와 함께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매집 중인 코인들을 적극 공략해서 수익 자체를 지속적으로 쌓아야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즉 정확한 타점이 필요하다라는 건데 제가 그 타점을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타점 받으면서 함께 수익 내고 싶은 분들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7409-0438로 여러분들이 부자 아니면 갖고 있는 코인 종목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정확한 타점 짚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문자 보내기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구글폼이 있는데요. 이 구글폼을 여러분들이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기타 사항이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뉴스를 받으며 제가 아까 보여드린 이 무료 텔레그램 방 함께 입장하고 싶은 분들 여기 클릭해 주시면 되고, 현재 투자에 있어 고민이 많으실 수밖에 없는데 고민이 되시는 분들 무료 10분 투자 상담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꼭 참고해 주세요. 여기서 선택사항을 고르시면 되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여기다 남겨주셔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들 정말 잘 따라오셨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